야, 마이너스 칠 도야. 자, 마이너스 구 도로 지금 떨어졌어. 송산포도 휴게소. 와. 일월 휴게소에 왔습니다. 한 사 초, 오 초 만에, 한 사 초.
고마나루 간판이 보이고 저기 이제 금강이라는 간판이 보였어, 이제. 아, 저쪽에 한번 가볼까?
응, 응,
아니면 이쪽 한번 올라가 볼까?
응. 뭐, 뭐.
자, 금강 하구뚝이라 되어 있네. 금강 종주 늘 조심해야 돼. 그 사람이 벌써 다녔어. 여기 이제, 어휴, 나는 여기 소리가 참 상당하네. 아, 여기는 이제 골프 연습 절대 금지. 이렇게 해서 가자. 그지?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야, 그래. 저기 간판 보자.
그러니까, 저기, 응.
간판을 보고서, 우리가 간판을 보고서, 저 간판에 설명서를 아예 마스크를 벗어버렸어.
그래야겠, 마스크를 벗어야겠다.
그래서 아주 그냥 더 시원하게. 야, 아, 차를 여기까지 가, 갖고 와도 되는데, 모르지 뭐. 차량 출입, 여기, 여기가, 아, 음, 아, 고마나루는 맞네.
야영 및 시사금지.
여기가 맞긴, 어, 제대로 왔어.
그게 고마나루라니까 곰나루가 아니라. 아, 제대로 왔다고? 난 또.
어.
아까 명, 고마나루라고. 고마 명나루
근데 여기 이제, 그래. 근데 곰사당이구나. 여기가 잘 왔어.
현위치가 여기야.
음, 음, 그렇지.
금강.
일 번이 곰사당이고, 이 번이 금강육경 고마나루 솔밭이고, 삼 번이 고마나루 전망대가 있고, 곰사당 오른쪽에 고마나루 전망대가 있고, 그렇지.
응? 응.
이렇게 이백 미터. 오케이. 아, 이쪽으로 한 이백 미터 정도 가면 되는가 봐, 그렇지?
응.
쭉 걸어가면은, 가면서, 그 오른쪽에 이제 곰사당 저기 있다. 곰사당. 아, 저기, 저거, 저것도 한번 가봐야지.
응.
야, 풍경이 멋있어. 그나마,
아, 여기가 풀밭이 있구나.
어, 괜찮아. 어. 이게 다 소나무야.
응.
아, 그 오른쪽에 이제 금, 곰사당, 곰. 아, 아, 저게 곰사당이고, 저게 이제 곰과 관련된 뭔가 전설이 있는 데다. 아, 여기는 고마나루구나. 아, 어, 가기 좋은 게 저쪽에 어디. 아, 이백 미터면 꽤 먼 거리인데, 근데 산책으로는 좋지.
응.
아, 저기 있는 분은 벌써 사진기 큰 거 있잖아. 그 망원 렌즈 있고 달고 그, 그거 같은데. 야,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이 길로?
어, 맞아. 아, 여기야. 이제 백십 미터 가야 돼. 그러면 곰사당을 지금 가자. 곰사당을. 왜냐면 지금 안 가면 이따 가면 또 가기가 싫어질 수 있어. 나 추, 추우니까 지금 곰사당을 이렇게, 이렇게 가서 한번 구경을 살짝 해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응.
처음이지? 우린, 우린 항상 뭐 처음이야. 처음이고 이제 마-, 마지막이야.
<laughs> 마지막이야.
처음이자 마지막. 아, 야, 금요일날 아침에 누-, 누가 벌써 올리, 올라갔다 올라갔다 왔네. 발자국이 벌써 보이네. 근데 여기가 이제 솔밭이야. 아, 소나무, 소나무가 많고. 음. 야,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들이 많네. 큼직한 소나무들이, 아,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여기 이제, 여기는 진짜 소나무들이 많다. 저기도 뭔가가, 뭔가가 조형물이 하나 있긴 있어.
곰, 곰, 곰. 곰이야, 곰.
아, 그래?
곰.
아, 그래. 그럼 저거는 이따가 여기 들렸다가 오면서 일로 가자고. 여기 아는, 아니, 아니까.
응.
쭉 가서 백 미터 가서 아래로 내, 내, 내려가면은, 아, 이거 봐봐, 이거 봐. 야, 이게 이제 곰 사당이야, 사당. 곰 사당. 아,
이거 방금 거 같지?
어, 야, 어우, 새들이 많네. 곰사당. 아, 암곰, 새끼곰, 오는을 달리기 위해서 제를 지낸 사당이다. 금강에 빠져 죽은 곰, 곰들의 오난을 달리기 위해서, 야, 곰나루와 돌곰상, 아, 주변 밭에서 곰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얘기지. 가지고, 가지고 저 안에 여기에 이런 이제 곰상이 있는가 봐.
아니야, 그건 공, 공주박물관 수상되어 있대.
그래? 그럼, 어, 그러면 자 여기 있는 건 저거야.
저기 써 있어.
사본, 사본. 이거 뭐랄까, 복제품. 아, 자, 여기 소나무들이 큰 게 많아.
자, 들어갑니다. 오, 여기, 여기 우리가 처음이야. 아무도 눈을 안 밟았어. 야, 아무 눈을 안 밟았어. 눈을 밟기가 참 죄송한데. 그리고 여기에, 야, 뭐라 있어. 어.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신발을 벗고 들어가세요. 어, 들어갈 수도 있긴 있는가 봐. 저게 곰이다, 곰. 음, 곰이 있고, 어, 이렇게. 어, 어. 이게 옛날에 우리나라의 그 뭐 단군 신화하고 다 관련되는 게 단군 신화. 웅녀, 단군. 곰이 사람이 됐잖아. 그하고 이게 깊은 관련이 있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되는가. 어, 여기도 소나무들이 다 크네. 진짜. 이 소나무들이 진짜 엄청, 야. 그리고 여기는 대나무가 있어. 대나무 밭이야, 여기는. 여기 앞에는 대, 대나무 밭이 있고, 어. 오케이. 아. 여기가 웅신단인가? 고몽자하고 신, 신. 아, 이게 글자가 있어. 아. 공주사범대학 백제문화연구소에서 이제 이, 이거를, 아, 이거를 적었나 보네. 야.
아, 여기는 대나무 숲이야?
어, 그러니까 대나무숲, 아까 대나무숲, 그래, 대나무숲이 있었어, 이게.
응, 응. 음, 대나무 숲 카메라 전부 들고 없고.
어. 그래, 엄청, 엄청 그, 망원 렌즈 엄청 긴 거.
아, 응,
초점이 엄청나지, 저거는 그냥 완전히.
응.
아, 이제 저쪽으로 해서 우리는 저쪽에서 쭉쭉 가보자고. 아유, 야, 장시간 지금 롱 촬영을 하, 하고 있어. 야, 거의 오 분, 십 분 촬영하는 것 같은데. 야, 날씨가 추우니까 무슨 뭐, 박물관 안으로 가야 된다고 그러더니만, 그 다음에 또 박물관 또 싫다고 그러더니만, 그래도 여기, 여기를, 야, 여기 오면 이제 설명이 있, 있을 텐데, 아, 웅진백제, 금강을 통한 국제교류 문화관광대다. 아, 자, 하고, 자, 자, 이게 곰이야, 곰. 곰하고 새끼가 있다. 이게 지금 기다림이라는 게 글자가 있어. 어, 이렇게 기다림이라는, 아, 곰. 이렇게 있고, 어.
자, 여기는 곰 관련 조각이 많다, 그지?
응.
어, 그래가지고, 아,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으면서, 근데 눈하고 잘 어울리네. 소나무하고 눈하고 이 곰, 하나, 둘, 세 마리인데, 이렇게 곰이 딱 이렇게 있고, 여기도 글자가 있어. 어, 아, 아, 이쪽에서 오기도 하나 봐, 알지?
근데 아까 주차할 데가 없었어.
어, 그치.
응,
원래 여기는 정식으로 들어오면 안 돼. 예, 맞아.
응, 응, 응.
여기 또 들어오면 안, 안 되는 곳이고. 그래. 어우, 저기 곰이 진짜 크다. 야, 여기도 곰이 이렇게 있어. 아, 행복한 오후 곰. 아, 곰나루. 음, 자, 아, 여기는 곰이 아주 그냥 늠름하네. 곰이 아주 늠름해.
야, 해봐. 내가 곰을 찍어줄, 곰이랑 같이 있는 거 하나 찍어줄게.
그래? 좋아. 여기 산책길.
응.
자, 야,
자, 어느 게 더 멋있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멋있겠다. 어, 찍었어.
찍어줘.
솔밭 한번 찍어줄까? 솔밭 한번. 아니, 저기, 아, 저 전망대 가면.
자, 이제 그, 갑시다. 야, 여기가 솔밭이 잘 만들어졌다.
음, 잘 만들어졌네.
굵직굵직, 굵직굵직한 솔들이 소나무가 많아.
응,
그리고 오늘 또 눈이 또 오는 바람에 눈하고도 잘 또 어울렸어.
응, 응, 그러네. 응,
흰색하고 파란색하고 갈색하고 낙엽들하고 <laughs> 조화가 잘, 좀 아래쪽으로 가는 길이 있겠지, 어딘가에.
응. 그치, 없을 리는 없지.
저 왼쪽에 이제 금강인데, 이제 금강으로 이제 금강으로 가야지.
이게 전망대 아니야?
어, 그렇지, 이제. 그, 그렇지, 어, 여, 그런가 봐.
저기 전망대야?
그렇지. 여기 아래로 가는 데가 있을 거야, 이제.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아는 데가 저기 있다, 사진작가.
여기 보자. 왕들의 은신처가 되다. 어, 야, 눈이 와가지고,
어, 보면
이 소나무가 진짜
왜? 내가 그거 해줘? 얼마나 큰지?
인간, 인간 뭐야, 잣대.
그니까. 잘 때 내가 해줄까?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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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거기도, 야, 인간 잣대.
이거? 여기?
소나무가, 아, 엄청 커. 와, 그래. 이제 그, 그, 가자고. 저 아래쪽으로 가보자고. 이제. 저 이제 금강, 저기 전망, 저가 전망대인가 봐, 이제. 아,
그럴 것 같지 않아?
아, 그럴 것 같아. 느낌이. 야, 야, 여기 소나무들이 아주 그냥 뭐, 멋지네. 야, 소나무들이 멋졌어. 와, 저기 있는 소나무들은, 와, 더 큰 것 같아. 야, 와, 야, 이 풍경이 진짜 엄청 멋있네. 야, 백만, 백만 불짜리 풍경 같은데 내가 자주 하는 이야기지만, 야, 와,
아, 새소리 나는 것 같아.
어?
새소리.
그래, 아까 새가 있어, 지금 위에. 위에 새가 있어. 이거는 누구의 묘지? 아, 그리고 여기 지금 그, 그 글자가 안 보여. 야, 다 얼었어. 뭐야. 웅진 단과, 웅진 단과 수신제. 야, 아, 아, 웅진 단과 수신제. 아, 아, 야, 우와, 새들 봐라, 새들. 우와, 야. 여기서, 아, 자, 이렇게 지금 찍고 있어. 음. 아, 예.